11월 21일. 모욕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고상한 환경에서 자란 모든 사람들에게 끈덕지게 달라붙어 있으며 그들이 할 수 있고 또 해야 할 많은 것을 방해하고 있는데 그것은 일반적으로 믿어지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심하다. 신문의 비난 따위는 인생의 비교적 하찮은 불유쾌한 일의 하나에 불과한데도 그들 중에는 모든 신문의 비난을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다. 그런 사람이 생애에 한 번이라도 굴욕 속에 잠겼다가 무사히 떠오르게 된다면 그것은 신의 은총이다. 이것이 이사야 48장 10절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라는 뜻이다. 이렇게 해서 비로소 그 사람은 사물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특히 공화국에서는 평범한 정당원이 되기보다 더욱 훌륭한 일에 소용되는 사람이 된다. 현대에 사는 인간은 좌우에서 그의 마음을 유혹하거나 혹은 마음을 뺏으려 드는 많은 것들에 대하여 언제나 솔직하게 이렇게 말해야만 한다. 나는 그 같은 것들을 얻고자 애쓰고 있지는 않다. 그 중에 무엇 하나도 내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을 것이다. 내가 구하고 있는 것은 진정한 자애이다. 라고. 11월 22일. 신의 은총에 의해서 높여질 때는 언제나 틀림없이 인간에 의한 굴욕이나 모욕이 그것에 앞선다. 이것은 아주 확실한 조짐이다. 우리는 자기가 지니고 있는 가치가 인간의 선이나 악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의 섭리에 의해서 부여되는 것임을 확실히 깨닫고 이를 좇아서 행동해야 한다. 그러므로 그와 같이 신에게 높임을 받는 것은 우리를 겸손하게는 하되 오만하게는 하지 않는다. 또 그와 같은 모욕은 도리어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고 확신을 강화하는 것이다. 세상의 보통 과정과는 정반대다. 11월 23일. 만일 당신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것처럼 느껴질 때나 자기 신경을 지배할 것 같지 않은 때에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그 아픔을 인간에게가 아니라 신에게 호소하라. 그리고 어느 정도 침착성을 되찾고 나서 사람을 만나도록 하라. 그것이 여의치 않은 동안은 마치 동물이 아플 때 본능적으로 하는 것처럼 틀어박혀 있도록 하라. 그런데도 현대 사람들은 그런 때일수록 남의 집을 불쑥 찾아간다. 그런데 상대는 대개 그들을 도와주지 못한다. 우리가 비교적 건전한 사람으로서 그 같은 의기소침한 병자나 또는 신경이 곤두선 사람을 상대해야 할 때는 그들을 따끔하게 비난하거나 기분을 가라앉히도록 훈계하거나 그들의 고민을 쓸데없는 것이라고 설득하여 그것을 버리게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짓은 모두가 그들을 화나게 할 뿐이다. 그들과 침착하게 교제하고 기분을 자극할 만한 것은 모두 제거하고 휴식과 기분 전환이 결여되어 있으면 그것을 채워주고 그들이 일시적 흥분으로 한 말에 너무 치중하지 말아야 한다. 대개의 경우 이런 태도가 최선의 상책이다. 매우 선량한 사람들은 자기가 약화되어 있을 때에도 남을 기필코 도와주려 하며 그로 인하여 오히려 자기가 구원받는 수도 흔히 있다. 그들은 그것을 실마리로 해서 정말 수월하게 다시 일어설 수가 있다.
11월 24일 요한계시록 21장 22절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라는 말씀은 교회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길에 있어서의 아주 유효하고 유익한, 그러나 시간적으로 한정된 받침대라는 것을 분명히 입증하고 있다. 무엇이 끝까지 중요한 것인가를 간과하지 않기 위해 항상 이 사실을 염두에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11월 25일 그리스도 자신의 말씀이라고 전해지는 것은 아주 큰 진실성을 지니고 있다. 이것은 마가복음 16장 17절과 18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는 말씀까지도 해당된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조금도 지당하다고 느껴지지 않을 경우 그 사람의 기독교 신앙은 그럴 수 있는 또 마땅히 그래야 하는 경지에 아직 완전히 이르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11월 26일 어떤 종류의 선전이건 그것이 요란스러운 것일 경우 그것들을 믿어서는 안 된다. 정말 좋은 것으로 신의 뜻에 합당한 사물이나 인간은 선전 따위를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널리 알려져 있는 것이다. 반대로 처음에는 정말 좋았던 것도 선전에 의해서 손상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 기독교 자체가 그 전형적인 실예이다. 11월 27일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자세히 알고 그것에 정통하는 것은 결국 좋은 결과를 낳는다. 무지는 그와 반대이다. 이 세계까지도 그 갖가지 속성과 요소를 되도록 완전히 알므로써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러나 나는 인간의 복지 증진에 직접 관계가 없는 일에 생애를 바치고 싶진 않다. 아무튼 향락이나 단순한 돈벌이보다는 직접적으로는 별로 필요하지도 유용하지도 않을 그런 학문에 일생을 바치는 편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특히 대다수의 여성들이 자기가 무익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심각하고도 나날이 쌓이는 감정에 시달려서 올바른 심신의 건강에 이르지 못하며 오히려 지금 가지고 있는 건강마저도 그것에 대한 끊임없는 염려로 말미암아 손상하거나 마침내는 완전히 상실해버린다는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다. 의사는 그녀들에게 무엇보다 이렇게 말해야 한다. 일을 하시오. 일을 한다는 것은 당신들 모두에게 공통적인 사명이며 의무입니다. 당신들의 보잘것없는 자아보다도 좀 더 큰 것에 흥미를 가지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의사의 도움도 효과가 없을 것이다. 11월 28일 일을 할 때는 언제든지 우선 가장 필요한 것부터 하도록 하라. 힘차게 그리고 그 일의 요점부터 착수하라. 이것이 많은 일을 하기 위해 시간을 아끼는 방법이다. 그것과 거의 마찬가지로 좋은 둘째 수단은 불필요한 일이나 노력을 모두 피하는 것이다. 그 다음으로 생애의 황혼이 지기 전에 향락이라든가 교제상의 임무라 불리는 그 쓸데없는 짓을 그만둘 수 있다면 무리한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건강을 충분히 유지하면서 보통 사람의 두세 갑절의 일을 할 수 있다.
11월 29일. 극복하는 것, 즉 인생에 있어서의 온갖 악한 것이나 추한 것을 누르고 끝까지 승리자가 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참된 목표이다. 그러나 이것은 모든 것을 가볍게 받아들이거나 되도록 싸움을 피하거나 속이거나 마침내는 스토아식으로 지각 없이 적에게 허리를 굽혀 전면적인 진격을 허용하거나 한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신이 싸우는 자에게 부여하시는 힘으로써 싸우고 그리고 나서 모든 것을 상속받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내적 성장, 이것은 문자 그대로의 성장이므로 거기에는 인내가 필요하다. 게다가 이 성장의 각 단계도 저마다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싸움은 때때로 상상하는 만큼 오래 계속되는 것은 아니다. 저 히브리인에게 보내졌던 아름다운 편지, 히브리서 4장 9절과 10절이 말하고 있듯이 이미 이 지상에서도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는 것이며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는 것이다. 11월 30일. 우리는 모두가 신의 존재에 대한 경험이 없다면 마음 밑바닥에서는 무신론자다. 설사 아무리 교회에 열성적일지라도 또 아무리 무신론이나 불가지론을 대단치 않게 여기고 있을지라도 역시 우리는 무신론자일 것이다. 현대의 여러 민족들도 또한 이 같은 신의 경험이 없다면 가속도적으로 완전한 무신앙으로 그리고 진화론에서 말한 것처럼 다만 고등동물로서의 생존을 향해 돌진해 갈 것이다. 그러나 신은 자기 존재를 크게 전체적으로 스스로 증명한다. 즉 첫째로 자연과학이 철학에 대하여 우위를 차지하고부터 불과 30, 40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에 대한 사람들의 심각한 불만이 이미 나타나고 있는 것. 다음으로 그 결과로서 유혹의 힘과 무서운 운명이 사람들을 엄습하고 있는 것으로 그것은 분명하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사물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에 대해 반드시 눈이 뜨여서 틀림없이 진화론이 말하는 것과 같은 세계는 도저히 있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사실 그것은 수천 년 이래 존재해 왔을 리도 없고 다만 학문적 가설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다. 무릇 이상주의적 요구를 갖는 이상 신을 안 믿는 사람이라도 어떤 인간적 이상을 스스로 창조한다. 그리고 그 완전성의 척도를 축소시키고 싶지 않다면 가공의 미점을 만들어서 그 이상상을 장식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을 하기엔 너무도 영리하고 또 세속의 경험이 지나치게 많은 사람들은 절대적인 회의주의에 빠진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선을 의심하고 조소로서 그것을 경멸하려 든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인생이란 것이 도대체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그리스도는 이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인류에게 재차 참 이상을 부여해 주셨다. 다윈의 후계자인 영국의 과학적 진화론의 주된 대표자가 다음과 같은 주목할 만한 발언을 하고 있다. 인간을 통해서 작용하는 섭리가 도덕을 낳았다는 것은 아마도 적절한 말일 것이다. 그래서 생물계의 극히 작은 부분에 한하여 도덕적 섭리가 이루어지고 있다. 우주의 극히 미세한 조각에 불과한 이 좁은 구역 안에서만 정의로 향하는 한 줄기 냇물이 흐르고 있다. 그러나 이 흐름에 의해서 적셔진 에덴 동산의 아주 미약한 싹틈밖에는 어떤 도덕적 의도도 찾아볼 수 없다.
거기서는 주로 생존 경쟁에 의해 이루어지는 우주 진행의 완성으로 향한 흐름밖에 찾아볼 수 없으며, 그리고 이 흐름은 다른 모든 메커니즘과 마찬가지로 옳은 것도 아니고 옳지 않은 것도 아니다. 만일 섭리의 교리가 자연계의 가장 시시한 한쪽 구석에 있어서도 우연을 완전히 배제한다는 뜻으로 해석된다면, 또 이 교리가 우주 과정은 합리적인 것이라는 강한 확신을 뜻하여 오랜 시간의 연속 속에서 문란해짐이 없는 질서가 우주를 지배하여 왔다는 신념을 의미한다면 그것을 승인할 뿐 아니라 모든 진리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다. 영원히 계속되는 진보를 지배하고 있는 조화적 질서, 우리와 무한 사이에 드리우는 저 베일을 한 올의 실도 끊지 않고 천천히 짜나가는 물질과 힘의 씨줄과 날줄, 우리만이 알 수 있는 이 우주, 이것이 바로 과학이 세계에 대하여 그려보이는 그림이다. 나는 사회에 있어서 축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설립된 교회를 상상할 수가 있다. 그 교회에서는 매주 예배가 올려지지만 그것은 신학의 추상적 테마를 되풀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진실하고 올바르며 깨끗한 생활 이상을 심어주기 위해서이다. 또 그곳은 매일의 근심이라는 무거운 짐에 지친 사람들이 누구라도 들어갈 것을 허용하고 있는 보다 높은 생활을 관조함으로써 한때의 안식을 발견할 수 있는 장소이다. 이와 같이 나는 실무자이건 생활투쟁 속에 있는 사람이건 그들이 쉴 새 없이 추구하는 성과라는 것이 평화와 사랑에 비하여 결국 얼마나 시시한 것인가를 깊이 반성할 시간과 기회를 가질 만한 장소를 마음에 그릴 수가 있다. 만일 그런 교회가 성립된다면 분명 아무도 그것을 무너뜨릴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독자들이여, 당신들은 이 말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것을 숙고해보지 않으려는가? 1. 다만 좀 더 확고하고 근본적으로 보다 철저하게 형성된 그러한 교회를 우리는 진정 바란다. 2. 이른바 조화 있는 세계 질서는 처음 그것을 창조하고 그리고 그것을 조화 있게 지탱해 가려는 정신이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다. 그런 질서는 우연히 그리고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다. 3. 이 질서를 부여하는 영이 이 세상을 단지 부분적으로만, 더욱이 극소부분만 지배하고 그 밖의 대부분을 그 자체의 운명에 내맡긴다는 것도 역시 진리일 리가 없다. 얼핏 보기에 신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지 않은 듯 싶은 부분도 역시 조화 없는 세계 질서의 일부분이며 다만 우리가 그것을 아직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뿐이다. 전능이 아닌 신이라거나 온 세상을 창조만 해놓고 통치하려 하지 않는 신이라거나 그런 신은 전혀 신이 존재하지 않는 사실보다도 더 한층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이제는 이런 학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할 수가 있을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라고. 게다가 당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도 훨씬 가까울 정도다. 왜냐하면 당신의 싸움은 참으로 실재하는 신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멋대로 상상한 신의 환상에 대한 싸움이며 그리스도의 교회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싫어하는 인간적인 교회 제도에 대한 싸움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래도 아직 당신 안에 이런 견해에 거스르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은 진리의 탈을 쓴 약간 학문적인 거만에 불과하다. 그러나 그 같은 거만으로부터는 결코 완전한 신념도 충분한 만족도 얻어낼 수가 없다.